BOMGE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 마이크 프리 앰프, XLR, TSR, TS 포트, 컴퓨터 녹음 스트림용, 사십팔 브이, 삼십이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 해상도, U 이공이, 이만 구천사백육십삼 원, 이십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BOMGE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 마이크 프리 앰프, XLR, TSR, TS 포트, 컴퓨터 녹음 스트림용, 사십팔 브이, 삼십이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 해상도, U 이공이, 이만 구천사백육십삼 원, 이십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BOMGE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 마이크 프리 앰프, XLR, TSR, TS 포트, 컴퓨터 녹음 스트림용, 사십팔 브이, 삼십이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 해상도, U 이공이, 이만 구천사백육십삼 원, 이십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BOMGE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 마이크 프리 앰프, XLR, TSR, TS 포트, 컴퓨터 녹음 스트림용, 사십팔 브이, 삼십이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 해상도, U 이공이, 이만 구천사백육십삼 원, 이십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